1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 커피 문화는 믹스커피가 대세였는데 언제부턴가 믹스커피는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마시는 커피가 되었어요. 커피 문화의 시작에 대한 여러 설이 있는데 그중 목동칼디 썰 소개합니다. 약 700년대 세계 최초 커피 원산지인 에티오피아의 고산지대에서 목동칼디가 염소들이 흥분해서 춤추는 듯한 모습을 보았고 염소들이 커피 열매를 따먹어서 그렇다는 것을 알고 먹어봤는데 기분이 좋아지고 심장이 뛰며 활력이 생기는 것을 느껴 천국에서 보낸 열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후 아랍인들에 의해 무역거래를 통해 전파되어 전 세계 커피 문화가 다양하게 발전되었습니다. 커피 원두의 품종은 크게 아라비카, 로부스타로 나뉩니다. 아라비카가 원조이고 로부스타는 개량종 정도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아라비카는 커피를 기르기 좋은 기후 조건을 갖춘 지역인 커피벨트 지역에서 자라는 원두커피용 원두이고 로부스타는 좀 더 다양한 기후에서 자라기 때문에 수월하게 대량 생산 가능한 인스턴트 커피용 원두입니다. 우리가 원두라고 하는 커피는 커피 열매의 씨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지 알아보죠. 이 과정은 에티오피아의 시골 외딴 곳에서 시작됩니다. 각 나무에는 커피 체리라고 부르는 작은 열매들이 달려 있습니다. 같은 가지에 있는 열매들이 서로 다른 때에 있기 때문에 손으로 직접 따는 방식으로 수확합니다. 보통의 커피 농장에서는 노동자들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높은 고도에서 아주 낮은 임금을 받으며 하루에 커피 체리를 25kg 이상 땁니다. 노동자들은 수확한 열매들을 습식 처리기로 가져가고 이 기계는 씨 밀도에 따라 분류합니다. 가장 무겁고 맛이 좋은 씨들은 바닥에 가라앉습니다. 이것들은 발효시키기 위해 따로 모아서 2일 정도 물에 담궈 놓습니다. 이후 남아있는 열매를 씻어내고 원두를 따로 빼서 말립니다. 어떤 농장들은 이 과정에 기계를 사용하지만 어떤 농장들은 직접 손으로 합니다. 그 다음 3주 동안 규칙적으로 갈퀴질해서 고르게 마르도록 합니다. 원두가 건조되면 트럭에 싣고 전용 장비가 있는 근처의 방앗간으로 갑니다. 크기별로 구분해서 모은 다음 색깔별로 분류합니다. 여기서 커피 감정사라 불리는 전문가가 원두를 볶고 물을 내릴 표본을 고릅니다. 이러한 과정을 cupping이라고 하며 커피의 질을 결정하는 맛과 향, 그리고 식감을 평가합니다. 이 전문가들이 원두의 등급을 매기고 선적할 준비를 합니다. 노동자들이 70kg짜리 포대에 들어있는 건조되고 선별된 원두를 운송 컨테이너에 싣습니다. 열대 지방의 항구에서 화물선이 커피를 전 세계로 실어 나릅니다. 에티오피아에서 한국에 이르는 긴 여정 후에 원두는 세관을 통과합니다. 부두에서 컨테이너를 내리고 원두를 볶는 곳으로 옮깁니다. 여기서 원두를 로스팅 기계에 넣습니다. 금속 막대가 원두를 휘젓고 가스불로 열을 가합니다. 숙련된 커피 기술자가 원두를 볶는 과정 동안 커피의 수분 정도와 화학적 안정성, 온도를 관찰하고 수동으로 조절합니다. 원두는 짙은 갈색으로 변하고 향이 풍부해집니다. 볶은 후에 작은 크기로 포장해서 도시 전역의 카페로 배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집 앞 카페에서 카페인이 든 이 묘약을 받아들고 마실 수 있는 거죠. 에티오피아에서 친구가 볶아서 내려둔 커피를 맛본 적이 있어요. 그땐 에티오피아가 커피 발상지인지도 모르는 문외한이었거든요.
근데 설탕을 많이 넣어 달게 먹더라고요. 아주 달달하니 맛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쓰기도 하고 시기도 하며 달기도 한 천국의 열매를 맛보셨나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지식인을 위한 채널. 지식인.